안녕하십니까, 원희입니다. 예, 목련꽃 필 때면 최성수 씨 곡이죠. 예, 전주하고 중간 사이사이 베이스 런 한번 노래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적인 강좌를 준비했습니다. 짧은 시간에 좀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A 마이너 곡이죠. A 마이너, 원래 C 마이너지만 C 마이너인데 capo를 3플랫에 A 마이너로 치면 되겠죠. 원인은 2카포 있습니다. 본인 목소리 따라서 capo 높이 조정하시면 되고요. 자, 전주 슬로우 락이죠. 8분의 12박자 1, 2, 3, 4, 5, 6 두 번 1, 2, 3, 4, 5, 6 한 마디 안에 12번 이렇게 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1, 2, 3, 4, 5, 6 한 번 하시고, 그 다음에 5, 3, 2, 그 다음에 미 다시 도, 도, 시, 도. 자, 미, 여기까지 1, 2, 3, 4, 5, 6, 그 다음에 1, 2, 3이죠. 이렇게 5, 3, 2, 그 다음에 미, 라, 시, 미, 라. 라를 칠 때 A 마이너 3개를 미리 잡아버립니다. 미, 라, 시 이렇게 잡으셔도 되지만 미, 미, 라, 미, 라, 시. 그 다음에 여기서는 도를 쓸 때는 5번이랑 같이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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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이런 식으로 도, 시, 도. 그 다음에 시, 라, 솔, 파, 미. 여기서 시를 6번 줄 베이스 솔을 잡아야 되는데 어려우신 분은 그냥 세 줄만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됩니다. 1, 2, 3 이거 한 시만 잡고 3, 2를 이렇게 하셔도 무방합니다. 예, 일단 운지가 안 되신 분은 그냥 이렇게 한 줄만 잡으셔도 돼요. 시, 라, 솔, 파, 미. 자, 시, 라, 솔, 파, 미. 그 다음에 미, 파, 솔, 라, 시, 라, 솔 샵이죠. 솔 샵, 라, 라를 잡고 베이스 6번 치고, 그 다음에 4번 줄 7플랫이죠. 그 다음에 이 세 개 그대로 이렇게 베이스는 개방현을 그대로 이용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A 마이너 폼이죠. 이렇게 치셔도 되지만 개방현을 끝까지 울림을 주기 위해서 베이스를 개방현을 쳐도 되겠습니다. 이러면 전주가 간단히 끝납니다. 다시 한번.
이런 식이면 될 것 같아요. 다음 <clears throat> 노래 A 마이너죠. 봄바람 불고요 개나리 활짝 피면 저기 저만큼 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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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올까에서 올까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솔 솔 파 미 둘 셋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저기 저만큼 님이 솔 파 미 그 다음에 똑같죠. 기다리는 마음 꽃잎에 날려보내면 저기 저만큼, 여기서는 저기 저만큼에서는 베이스를 좀 살짝 도 치고 그 다음에 레를 치고 미를 해머링으로 잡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저기 저 저기 저 그 다음에 솔까지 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치지 마시고 5, 4, 3 그 다음에 1, 2, 3 이런 식으로 좀 빠른 속도로 좀. 자, 기다리는 마음 꽃잎에 날려보내면 저기 저만큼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. 여기도 이것도 한 번만 내려갔다가 6번이죠. 1, 2, 3, 4, 5, 6 6번 치고 그 다음에 F를 이런 식으로만 잡습니다. 잡고 3번 줄만 그 다음에 1, 2, 6, 3, 2, 6, 3, 2 한 번 잡고 그 다음에 2, 7 잡고 6, 3, 2 똑같이 저기 저기 자 기다리는 마음 꽃잎에 날려보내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. 둘, 셋 하나 둘 셋 1, 2, 3 6, 4, 6, 3, 2 F 잡고 2, 7 잡고 그 다음에 2 잡고 6, 3, 2 이 부분은 끝까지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좀 더 멋있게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걸 사랑은 왜 서로 할까요?
여기도 마찬가지죠. 사랑은 왜 서로 할까요? 여기도 2 7 1, 2, 3, 4, 5, 6 똑같이 또 1, 2, 3, 4, 5, 6 두 번 치지 마시고 여기서는 미파미 미파미 레 레 도시 이런 식으로 살짝 애드립을 넣어봤습니다. 미파미 레 도시. 자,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걸 사랑은 왜 서로 할까요? 됐죠? 여기까지. 그 다음에 똑같이 A 마이너죠. 목련꽃 하얀 마음 가득 안고서 봄날을 기다리는 마음. 여기서 한번 마음을 한번 했죠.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스트로크를 한번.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부분도 좀 중요합니다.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가슴에 A 마이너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손을 잡습니다. 가슴에 흐르는, 자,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, 자, 이렇게 가슴에 6번 6, 3, 2. 그 다음에 이거 떼내고 1번 손가락으로 파를 잡습니다. 그 다음에 눈물이, 자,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, 그 다음에 D마이너 잡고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, 음에서 최대한 길게 빼줍니다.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. 그 다음에 처음에 전주 똑같이 들어가면 되겠죠? 그 다음에 똑같이 들어가면 되겠죠? 흐르는 강물에 꽃잎을 띄워보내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? 똑같이 그 다음에 똑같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? F 쿵짝짝 쿵짝짝 총 6번이죠? F에 3번, E에 3번. 그 아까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이 부분. 자, 이렇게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, 자, 가슴에 눈물이 이런 식으로 됐죠? 잘 보이시죠? 그 다음에 흑에서는 D 마이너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 이 부분은 끝까지 내려져서 처럼. 예, 이렇게 목련꽃 필 때면 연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